오늘 이 자리에 혹시 여러분 겉으로는 참 괜찮게 사는데 내 인생에 나아만처럼 위기를 맞이한 분은 없습니까? 오늘 그런 사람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. 지금 이스라엘에 잡혀온 이 여자가 계집종이 나아만의 장군 집에 가 종살이를 하는데 말도 안 통해. 그러니까 눈치도 없어. 언어도 안 통해. 고생이 이만저만이 한 거예요. 세상에 온 세계를 다 지배하고 왕께 최고의 조회만한 이 장군이 지금요 병에 걸려갖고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계집여종은 한편으로 이런 마음이 듭니다. 꽃이다 그래. 잘 됐다 그래. 그래 네가 우리나라를 박사 망해 만들고 그래. 우리나라를 절단 내고 나를 종으로 타고 왔지. 그래 더 썩어삐라 그냥 막 문디를 져버라 그냥 막. 그런 마음 안 생길까요? 그런데 한편으로 말해서는 제가 우리 고향에 가면 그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데 그거 가면 병도 아닌데 그거 가면 아무것도 아닌데 알려줘. 혼자서 여러분 갈등하지 않았을까요? 나아만 장군은요 어떤 사람이냐? 크다 그래요. 위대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엄청나게 존경받는 사람이란 말이에요. 두 번째는요 왕으로부터 백성으로부터 존귀함을 받는 그런 사람이에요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하고 싸워서 아람 왕이 이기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세 번째 뭡니까? 큰 용사가 되는 거예요. 얼마나 왕에게 총애를 받았던지 이 장군이 아프니까 직접 뭡니까? 편지까지 왕이 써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면서까지 그렇게 총애를 받고 있는 장군이 나아만 장군이에요. 그런데 이 나아만에게도 찾아오는 인생의 위기가 있는 거예요. 그것은요 별구치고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? 그런데 그 속에는 말하지 못한 나병이 있는 거예요. 그 안을 하나 한꺼풀 두 꺼풀 집에 들어가면요 문제없는 집이 어디 있고요, 안 아픈 집이 어디 있고요, 다 모자라고 힘들고 아프고 괴롭고 그런 거예요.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에 저 이스라엘에 잡혀온 계집 여자 하나가 그냥 스쳐 지나간 한마디 소리였거든요. 근데 갈급한 영혼한테는요 스쳐 지나는 소리가 아니에요. 그게 바로 복된 소리가 되는 거예요. 그 뭐 알아봐야 될 그것도 모르고 근거도 없는데 지가 어디 뭐가 박사가 지가 나병을 어떻게 알았어 지가. 도대체 엘리사가 누구 도대체?
어떤 인간인데 그걸 가면 난다 그러노? 아무도 못 고치는데 내가 그 인생을 맡길까? 이게 돌아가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요. 여러분 동일합니다. 교회 와서 예수라는 사람이 2000년에 살았단다. 근데 그 사람이 동전에 태어나가지고 그러고 십자가에 자기 죽어보는데 살렸단다. 믿어보라고. 말도 안 되는 소리 앉았네. 이런 생각 든단 말이에요. 여러분 안 그래요? 그 여자의 계집종 소리가 복된 소식이 되는 거야. 근데 지금 자 나아만이 이제 어떡합니까? 이 왕이 준 편지를 들고 자, 이 많은 보물을 내가 금하고 은하고 막 꽃하고 들고 이제 찾아갑니다. 누구를 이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. 우리 같으면 뭐겠습니까? 아이고 장군님 오셨습니까? 대문 앞에 기다리셨습니다. 예, 안 그러고 나오보다 안 하고 그 종 게하시 시켜가지고 그 왕 오거든. 그 요단강물 일곱 지사 그러라. 이러고 말았단 말이에요. 얘가 한마디 하면 다 시킨다 그러는데 종 입장으로 취급받아 보니까 네가 나를 지금 종으로 취급한단 말이냐? 이 말이거든요. 그래 기분 나빠가 가자! 여 씻느니 깨끗한 물에 씻자. 우리나라 가서 강에 가서 우리나라 가면 아바나하고 바르발이라는 강이 있다는데 더 좋다? 지금요 이거는 병 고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엘리사는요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그 앞에 굴복해서 네 인생을 전부로 바꾸라는 뜻이거든요. 이때까지 네가 살아왔던 네 인생 힘과 돈과 군사와 권력으로 살았지만은 네 인생은 병이 걸려서 끝났지 이 말이야. 네 방법으로는 안 되지 그 말이에요. 그런 하나님의 방법은 있다 이거야. 그래 와서 갈라 그러니까 이런 말합니다. 장군님, 장군님 한번 생각해 보이소. 7번 목욕해라 이거 말고 70번 해라 못할 거겠습니까? 그러면 아니 700번 해라 안 하겠습니까? 지금 이 표현이 그렇단 말이에요. 한마디로 말하면 장군님 자존심 죽이고 빨리 하이소 이렇게 말하고 싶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첫 번째 뭡니까? 이렇게 말합니다. 11절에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, 내 생각이란 장벽을 못 넘어가는 거예요. 익숙함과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면 자기 생각이 틀렸다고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요, 내라는 자존심이라는 거예요. 너 그렇게 대우를 받다 보면 자기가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도 장군인 줄 생각해. 이때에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옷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, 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, 자존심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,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꺾어서 순종해 보는 것이거든요. 결론으로 따라서 개인의 불행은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할 자료가 된다. 이래가 회복되고 나서 얼마나 좋던지요. 고백이 바뀝니다. 이제 내 살았던 이 아람 우상신을 버리고, 이만 돈을 버리고 권력이라는 걸 버리고, 이 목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. 옛날에는 돈이 최고였고 군사가 최고였고 인기가 최고였는데 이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라는 신, 내 인생이 남을 섬기고 사랑하고, 와, 이런 신을 내가 믿고 싶다라고 해서 흙을 가지고 흙을 두 개가 두 수레가 갑니다. 왜 갈까요? 그걸 갖고 토담을 쌓아서 그 제사 지내를 하는 것이거든요. 완전히 바꿔버립니다. 그러면 또 양해를 구합니다. 가서 왕 앞에서 그 신 앞에 고개 숙일 때에 내 마음은 안 그런데 안 하면 큰일 나니까 미리 뭐합니까? 이야기를 합니다. 봐달라. 야, 다음 주 이 설명 참 좋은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불신, 우리가 불신, 단자로 불신자라 그래요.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불신자라는데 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. 듣고 안 듣고는 그 사람의 문제지만 우리는 전해야 되거든요. 만약에요, 이 아까 말한 계집종이 그래 마 니나 마 내 우리나라 망했으니까 마 그래 고생 진땅 당하고 죽어버려라 그래 생각했다면 못 듣는 거예요. 그 소리를 듣는 거예요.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람은 이방 나라입니다. 이방 나라 백성도 구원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.